자, <clears throat> 음, 이 금지행위는요, 시험 문제에 상당히 잘 나와요. 근데 어, 일단 어느 정도만 기억하면 되게 쉬워요. 이제 쉽고, 이제, 이제 간단한 문제도 나오지만 응용되는 문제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제 그래서, 어, 시험 문제에 다양한 문제들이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좀 기억을 해놓으라 라고 하는데, 자, 어, 다 지워버렸네. 아, 지운 거는 감사하지만, 아, 문제는 이제 제가 다시 써야 되겠네요. <laughs> 이거 지금. 자, 일단 개업, 음, 공인중개사 등의 금지행위가 있었고, 자, 일단 기왕 복습하죠. 일 년 이하 징역 또는 일천억 벌금이 네 가지가 있었죠. 뭐 있었어요? 중개, 네, 중개 대상물에 대한 매매업을 금지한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요, 어, 무등록, 무등록 업자 알면서, 그러니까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하자고 중개업을 영위하는 자인 사실을 알면서 그래부터 어떻게 한다? 의뢰를 받거나 명의를 이용하는 행위 있었죠. 뭐 다, 다양한 케이스가 있어요. 아마 이럴 달에는 아마 케이스가 아마 다른 걸 한번 얘기, 한번 잠깐 얘기해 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세 번째는요, 중개보수. 예, 중개보수에 대해서 뭐 한다? 초과수수. 초과 수수하는 것을 금지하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거짓 언행 이렇게 썼죠. 거짓말하는 거 안 된다 그랬죠. 자, 이제 요까지가 이제 일 년 이하 징역 또는 벌금. 아, 그러면 이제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삼천만 원의 벌금. 형벌이 좀 크죠? 자, 일단은 다섯 번째가 뭐냐면 증서, 중개, 증서에 대한 매매업이에요. 자, 줄여서 이렇게 표현한대요. 자, 이제 뭐, 이 뭐, 여러분들 이제 교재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관계법령에서 양도 알선이 금지된, 양도하거나 알선하거나 이런 양도 알선이 금지되는 부동산 분양, 임대 등과 관련된 증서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제 관계법령에서 양도 알선이 금지된 부동산 분양, 임대 등 관련된 증서. 그러면 그러니까 임대 관련된 부분보다는 이제 분양과 관련된 부분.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증서가 뭐냐? 분양과 관련된 증서가 있어요. 뭐냐면 여러분들이 혹시 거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청약통장. 이거를 어 뭐라고 하냐면 입주자 저축증서라고 그래요. 입주자 저축증서. 청약통장 한번 거래해 보셨어요? 한 번도?
모르겠어요? 어, 한번, 아, 청약통장이 없어요? 거래 한 번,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예. 어, 안 해보는, 안 해보면 다행입니다. 이 청약통장 거래하다가 걸리면요. 여러분들이 이제 공법 배우시죠? 공법에서 나와요. 주, 공법에 주택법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공법 어디쯤 나가고 있어요? 정비법? 어, 진도 많이 나가네. 공법도 여러분들이 아마 공포스러운 법이라 그래가지고 꽤나 아마 <laughs> 힘들 거야 아마. 근데 어쨌든 주택법이라고 있는데 그 주택법에서 이 양도알선을 금지하고 있거든요. 청약통장 거래하다가 적발하면요. 판 사람 산 사람 다 거기다가 중개준 사람까지도 거기, 거기도 알선, 알선자까지도 처벌을 받습니다. 자, 주택법에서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형벌도 같아요. 자, 그러니까 판 사람 산 사람 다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분양, 그렇게 청약통장 거래가지고서는 분양을 받았죠. 그 분양받은 그 분양이 취소됩니다. 자, 나중에 분양 취소, 계약 취소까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정도로 상당히 요즘은 강력하게 어, 처벌받고 규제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입주자 저축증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한다? 거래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이게 많이 사실 거래를 해요. 하기는. 요즘은 어, 그래도 청약통장이 많이 남아돌아가지고 어, 그래도 그나마 좀 이제 거래가 좀 덜한데, 음, 그래도, 그래도 거래하는 사람도 있긴 있더만요. 자, 어쨌든 이런 거 중개해주거나 매매를 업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누가요? 지금 누가? 누가요? 여기 뭐라 그랬죠? 개업, 공인중개사 등 소속공개사, 중개보조까지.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청약통장 얘기 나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실제로 시험 문제 청약통장 얘기밖에 안 나왔어요. 뭐 이게 주택법에 보면 다 그와 관련된 증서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청약통장 얘기만 주로 나왔습니다. 자, 이제 여섯 번째 보죠. 여섯 번째는 실제로 참 많이 하는 겁니다. 자, 중개의뢰인과 직접 거래하거나 거래 당사자 쌍방을 뭐하는 행위, 대리하는 행위. 자, 중개의뢰인과 뭐하거나 직접 거래하거나. 중개의뢰인이 누구예요?
중개 의뢰인이요?
네, 중개의뢰인이란 네, 매도가 될 수도 있고 매수가 될 수도 있고 임대차가 될 수도 있어요. 나, 내 사무실에 어떻게 돼서 의뢰한 사람이에요. 내 사무실에 의뢰한 사람. 이거 팔아줘, 사줘. 내 사무실에 어떻게 돼요? 쫓아온 사람입니다. 그 사람과 뭐 하면 안 된다? 직접 거래하면 안 된다.
자, 이거는 매매뿐만 아니라 교환 임대차까지도 하는데 왜 직접 거래 금지하느냐? 간단해요. 자, 돈 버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A가 일억의 물건을 개업공개사 갑에게 내놓습니다. 이거 일억에 팔아줘. 자, A는 내 땅이라 하더라도 내 부동산이라 하더라도 가치가 어떤지 잘 몰라요. 특히 시골 땅들. 동네에서 옆집에서 너 그 저 한 삼 년 전에 저 땅 얼마 팔았어? 그러면 얼마 팔았다 그러거든요. 그럼 그것도 그냥 내도 그대로 내놔요. 그런 경우 많아요. 자, 그러면 개업공개사가 딱 받아보니까 이거는 일억짜리가 아니에요. 적어도 한 일억 오천은 받아낼 수 있는 땅입니다. 돈 버는 방법. 돈 버는 방법. 예. 일억에 사서. 예. 나중에 일억 오천에 되팔면 되겠죠. 예. 바로 요거를 막기 위한 거. 간단하죠? 예. 이런 걸 막기 위해서 직접 거래를 금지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의뢰인과 이런 식으로 직접 거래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내 의뢰인과 거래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의뢰인이 아닌 사람과 거래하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하는 방법. 자, 정보지, 생활정보지 있죠. 벼룩시장 이런 거. 어, 정보지를 보다가 물건이 괜찮은 게 나오죠? 그거 불러다가 나 이거 살 거니까 계약 체결하자. 사도 상관없어요. 왜요? 여러분들이 정, 그 정보지에 보면 직거래 장터 뭐 이렇게 나와있죠? 그런데 보면 의외로 좋은 물건도 많아, 많이 나오거든요. 그, 왜 여러분들이 정보지에다가 왜 광고 내요? 예, 중개, 중개 보수. 조금 이따 이제 보수 나오겠지만, 중개 보수를 뭐 하기 위해서? 예, 절약하기 위해서. 근데 가능하면 정보지, 여러분들이 그, 이제 개인적 입장에서 보면 정보지 활용하는 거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왜 좋지 않죠? 일단은 범죄에 악용될 소지가 상당히 많아요. 특히 주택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은 개업공개사를 통해서 해도 그 일어나는 판인데 그쪽으로 해가지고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돈 조금 아끼려고 하다가 사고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정보지를 이용하지 말고 가능하면 부동산을 통해서 하는 것이 훨씬 나아요. 어쨌든 자, 그런 부분에서 직거래 같은 경우는 나오면 그건 해도 상, 사도 상관없어요. 왜냐? 그거는 누구와 거래한 게 아니니까? 예, 중개 의뢰인과 거래한 것이 아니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직접 거래를 금지한다. 자, 직접 거래 취지, 취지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거래 당사자 뭐를 금지해요?
쌍쪽을 대리하는 거. 자, A와 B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어, 어, 주변에 있는 개업공개사에게 전적으로 맡겨가지고 네가 좀 알아서 좀 해라 라고 맡겨서 하신 분 계실지 모르겠는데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물론 믿는 사이 좋은 사이지만, 자, A가 갑에게 어떻게 하느냐. 자, 네가 알아서 좀 팔아줘. 나 이렇게 팔아줘. 이래놓고 위임시켜줍니다. 예, 이제 위임장 써주겠죠? 자, 그러면 이제 B도 갑에게 네가 알아서 하나 땅 좀 사나 뭐 이런 거 있죠. 맡겨두는 거 있죠? 네가 그 돈 범위 내에서, 왜 대부분 보면 이렇게 음, 매물을 팔면 대금을 그냥 받지 않고 이렇게 그 범위 내에서 네가 좀 이렇게 좀 하나 좀 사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위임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러면 A도 갑에게.